팔월 이십오일 한가람 아침 큐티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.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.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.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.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. 아멘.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사탄의 시험을 받으신 후 승리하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말씀입니다. 오늘 본문에 두 가지의 의미심장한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십오 절 말씀입니다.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? 때가 찼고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께서 처음 오셨을 때, 초림하셨을 때, 그때부터 예수님의 재림까지 그 기간을 종말시대라고 합니다. 우리는 종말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입니다. 이 기간 동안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. 우리는 날마다 지은 죄를 회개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복음을 잘 믿어야 합니다. 복음은 오늘날 현대 사상과 또 여러 무신론, 이러한 세력들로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폄훼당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시기에 우리는 복음을 잘 붙들어야 합니다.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용서받는다라는 이 놀라운 소식, 이것을 잘 믿고 또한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두 번째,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따라오라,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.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. 나를 따라오라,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. 이 사람을 낚는다, 이 낚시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이 보이스 피싱이라는 단어입니다. 이 보이스 피싱은 오늘날 굉장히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제 스마트폰으로 전화 연락을 한다든지 아니면 문자를 보내서 사람들로 하여금 당황하게 하고, 또 당황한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들의 이 감언이설 같은 말에 넘어가서 많은 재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. 이것은 상당히 부정적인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다 라고 하실 때 이 낚는 것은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얼마 전 이 모리셔스라는 해, 해변가에 일본 유조선이 좌초가 됐습니다. 많은 기름이 유출되어서 해양 생태계가 계속해서 파괴되고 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. 이천칠 년에 우리나라에서도 태안 앞바다에 유조선에서 기름이 유출되어서 생태계의 파괴가 예상되었지만 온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기름때를 다 제거하고 오늘날 해양 생태계가 복원되었다라는 그러한 뉴스를 들었습니다. 이렇게 기름이 바다에 유출되게 되면 수많은 바닷가에, 바다에 살고 있는 우리 물고기들과 또 해양 식물, 식물들이 파괴된다고 들었습니다. 이때에 꼼짝없이 죽을 운명에 놓인 그러한 물고기들, 이 물고기를 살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물고기를 건져다가 맑은 물이 있는 곳으로, 오염되지 않은 곳으로 옮기는 것도 그 물고기를 살리는 길입니다. 오늘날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이 오염되고 타락해 가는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해서 예수님을 믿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것, 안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것, 이것은 나쁜 의미에서 이 낚시가 아니라 좋은 의미에서 낚시, 사람을 낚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모두는 복음을 전할 사명을 받았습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 사명을 받았습니다.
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게 하신 것, 그 자체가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로 삼으시고 또 우리에게 그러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고 또한 세상 사람들을 낚아야 하는, 세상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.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즉시 따랐습니다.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. 다 버려놓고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님의 말씀에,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, 지금의 이 코로나 상황, 사회 분위기가 너무나 어둡고 또한 흉흉합니다. 민심이 흉흉하다는 말을 지금 이럴 때 쓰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. 이러할 때에 일어나 빛을 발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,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귀하고 좋은 날, 복된 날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코로나의 이 상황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이 시기에 우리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, 또한 사람을 낚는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우리 모두의 어깨가 처지고 또한 슬픔에 잠기고 또 민심이 흉흉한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기쁜 소식, 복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, 또한 절망에 빠져드는 이웃들에게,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제시함으로써 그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암울한 이 시기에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. 이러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